자, 흰색입니다. 원래 색상이 네이비 쪽에 가까운 색상이었거든요. 지금 이제 문 쪽에 열어보는 부분을 보면은 지금 요 색깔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약간 네이비 색상에 가까운 그런 색상이었는데 wrapping을 이렇게 둘렀습니다. 그래서 깔끔한 모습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. 톱니의 느낌이 적용된 불판휠. 네, 이 차가 조금 더 저는 휠이 예뻐 보이거든요. 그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, 흰색이라서 굉장히 조금 메리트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금액 또한 굉장히 좀 저렴합니다. 6,090만 원 정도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. 키로수는 14만 키로 정도, 18년 1월에 등록된 차량입니다. 그래서 전반적인 이런 컨디션을 보면은 깨끗한 상태라는 거를 볼 수가 있고요. 이 차량이 금액이 조금 저렴한 이유가 있습니다. 사고가 조금은 있다라는 거는 참고해 주셔야 될 것 같은데, 그거는 사진 조금 둘러보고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이렇게 발판이 있어요. 이렇게 발판이 있어가지고 굉장히 편안하게 운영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면 좋을 것 같고요. 휠 신형 휠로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전반적인 컨디션 너무너무 깔끔하고요. Around view 보이고요. 메모리어 시트, 통풍 시트 뭐 이런 기본적인 옵션들 다 당연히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번지지 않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 번지지 않는 모습, 선루프 dual wide 선루프로 이렇게 적용이 되어서 확실한 개방감을 보여주고요. 네, 모니터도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전동 트렁크입니다. 여기까지 확인해 보고요. 성능 기록 한번 보면 지금 뒤쪽에 살짝의 사고가 좀 있었어요. 그래서 사고가 있음으로 들어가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현재 주행거리 동일성 14만 킬로 정도, 용도 변경 이력 없고요. 점검자 의견 살펴볼게요. wrapping, 그 다음에 양쿼터 단순 도장 뭐 이런 거 있고 3회 한 1,000만 원 정도 준수한 편이지만 금액이 조금 저렴하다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성능 점검 보험료 꽤 저렴한 편이고요. 57만 원 정도 이렇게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이바흐 차량이 흰색이 많이 없어요, 생각보다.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흰색이 wrapping되어 있다라는 그런 특징이 좀 있기는 하지만 원래 본체 색상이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. 약간 쥐색 계통이라 가지고 요거 벗겨내도 상관은 없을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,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라는 거. 자, 앞쪽에 세 줄 라이트 이거 순정입니다. 이거 순정 아닌 경우에 굉장히 골치 아파지는 경우 있거든요. 순정인 거 체크하셔야 됩니다. 막 중국산 들어가고 이러면은 뭐 조도도 차이 나고 좀 별로 안 좋아요. 네.